중력이 없는 곳에서 무게는 혹은 질량은 어떻게 측정합니까?
어, 무게는 영이고요. 중력이 없으면 질량을 얼마든지 측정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줄에다가 물체를 매달고 돌려요. 뱅글뱅글. 중력이 없어도 돌릴 수 있죠. 그때 줄에 걸리는 장력이 얼만큼 강한지를 재면 질량을 알 수 있고요. 아니면 그 질량이 큰 걸 놓고 발로 차세요. 발이 많이 아프면 질량이 큰 겁니다.
<laughs> 점점 장난으로 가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 정말 정말 맞아요. 발이 아픈 이유가 이 물체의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기가 힘들어지면 발로 뻥 차도 얘가 안 움직이니까 아픈 거잖아요.
네.
물체가 정지해 있는데 속도를 갖기가 얼마나 어려운지가 관성이거든요. 그래서 관성 질량은 중력장이랑 상관없이 존재해서 뭔가 커 보이는 걸 놓고 발로 차서 아프다. 그 옆에 있던 걸 찼더니 덜 아프다. 그럼 아픈 게 질량이 큰 겁니다.
지구 주변에 만약에 가만히 떠 있는 애가 뭐 하나 있으면 얘는 우리랑 같이 움직이는 거죠? 빠르게 공전하는 거죠? 태양 주변을.
우리가 보기에 자전은 말고 공전에서 같은 위치에 있으면 그럼요, 같이 도는 거죠.
걔는 같이 우리랑 가는 거죠?
예, 예.
음, 됐어요.
실망. <laughs>